기아타이거즈가 한국 시리즈 우승 이후 또 한 번 야구 팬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심작 단장은 최근 언론 인터뷰에서 외국인 선수 계약 연장에 대한 구체적인 구상을 밝혔습니다. 그에 따르면 에이스 제임스 레일과의 재계약이 최우선 목표이지만 메이저리그 다수 구단이 그에게 관심을 보이면서 재계약 가능성이 점점 불투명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타자 용병 시장의 초대형자가 등장하자 드디어 기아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이 선수가 누구길래 이토록 화제가 되고 있는 건지 빠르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메이저리그를 휘어잡았던 스타 플레이어 요한 몬카다입니다. 그의 이름이 공개되는 순간 야구계는 마치 폭풍에 휩싸인 듯 술렁이고 기아 팬들의 심장은 기대감으로 불타올랐습니다. 요한 몬카다는 쿠바 출신의 내야수로 뛰어난 운동 능력과 폭발적인 잠재력을 자랑하며 세계 야구 무대에 자신의 이름을 알렸습니다. 17세의 나이에 쿠바 리그에 데뷔한 그는 당시 다소 평범한 성적을 기록했으나 야시엘 푸이그와 호르헤 솔레어 이후 최고 수준의 운동 능력을 가진 유망주로 평가받았습니다. 2015년 2월 메이저리그 MLB 승인을 받고 보스턴 레드삭스와 3.150만 달러의 계약금을 받고 입단한 몬카다는 국제 아마추어 슬롯머니를 초과한 보스턴의 엄청난 사치세 부담을 안겼고 몬카다의 총 영입 비용은 6.300만 달러에 달했을 정도입니다. 당시 그는 드래프트에 나왔다면 전체 1순위에 선정될 만한 유망주라는 찬사를 받기도 했습니다. 몬카다는 2016년에서 타율 294, 출루율 407, 장타율 511의 성적과 함께 15홈런을 기록하며 MLB.com이 선정한 전체 유망주 1위에 올랐고 시카고 화이트삭스로 트레이드 되었습니다. 몬카다는 시카고 화이트삭스에서 7시즌 동안 활약하며 통산 타율 253, 93홈런 339득점을 기록한 경험 많은 빅리그 선수입니다. 특히 2019년 시즌에는 132경기에서 타율 315, 출루율 367, 장타율 548의 성적과 함께 25홈런을 기록하며 FWR 5.7을 기록하는 등 유망주 시절 기대를 충족시켰습니다. 이러한 활약 덕분에 화이트삭스는 그와 5+1년 최대 9천만 달러, 한화 약 1,200억 원의 초대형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지난 시즌에는 부상으로 인해 경기 출전이 제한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몬카다는 실력과 잠재력을 모두 지닌 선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최근 소속팀과의 계약이 종료되면서 그는 자유계약 신분이 되었고 KBO 리그 진출 가능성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몬카다는 최근 한국에서 열린 프리미어 12 대회에 쿠바 대표로 출전하기 위해 한국에 입국했는데, 마침 그 시기에 삼성과 기아의 한국 시리즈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미리 입국해 여유가 있었던 몬카다와 쿠바 대표팀은 한국 야구의 최상위 대회인 한국 시리즈를 직접 관람하며 현장의 열기를 체험할 기회를 가졌습니다. 몬카다는 경기장에 들어선 순간 한국 야구의 열정과 관중들의 에너지에 압도당했습니다. 수만 명의 팬들이 자리한 경기장은 응원가와 함성으로 가득 차 있었고, 각 팀의 팬들은 자신들만의 독창적인 응원 문화를 선보이며 경기를 더욱 뜨겁게 달구고 있었습니다. 이는 그가 쿠바 리그나 미국에서 경험했던 것과는 또 다른 특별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에게는 마치 야구 그 자체가 한국의 축제처럼 느껴졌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열린 삼성과 기아의 한국 시리즈는 몬카다에게 그야말로 문화적 충격이었습니다. 그는 삼성과 기아의 경기는 마치 월드 시리즈를 보는 듯한 압도적인 열기와 수준 높은 경기력이었다. 특히 기아의 김도영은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수비 능력과 타격 센스를 보여주며 큰 인상을 남겼다. 그의 민첩성과 순간 판단력은 메이저리그에서도 보기 드문 재능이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몬카다는 이러한 경기에서 느낀 자극과 도전을 통해 자신이 KBO 리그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상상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곳에서 경기를 뛴다면 새로운 목표와 열정이 생길 것 같다. 이 리그는 단순한 도전이 아니라 나에게 또 다른 전성기를 열어줄 무대가 될 수 있다 며 KBO 리그에서 뛰고 싶다는 강한 의지를 피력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발언은 단순한 관심을 넘어 실질적인 움직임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기아 관계자는 몬카다가 경기장에서 기아의 타선과 수비를 직접 목격하고 깊은 인상을 받은 것이 기아와의 협상을 더욱 긍정적으로 이끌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몬카다는 KBO 리그에서 뛰는 것이 단순한 도전이 아닌 자신이 더 큰 발전을 이룰 수 있는 계기라고 말했습니다. 내가 기아의 유니폼을 입고 김도영 같은 젊고 재능 있는 선수들과 함께 호흡한다면 팀은 엄청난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것이다. 나는 한국에서의 도전이 내 커리어의 새로운 장을 열어줄 것이라 믿는다 며 기아의 지속적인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아 사정을 잘 아는 한 관계자에 따르면 몬카다 영입이 성사될 경우 팀 내 포지션 구성이 큰 변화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김도영은 유격수로 이동시키고 몬카다를 2루로 배치하거나 몬카다를 3루로 기용하는 방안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그의 합류는 팀 내야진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며 타선에 큰 시너지를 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몬카다 영입에는 현실적인 문제도 따릅니다. 그의 높은 연봉은 기아 구단에 상당한 부담이 될 수 있으며 KBO 리그에서 그의 성과가 보장되지 않는다는 점도 리스크로 작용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아는 몬카다의 타격력과 수비력을 높이 평가하며 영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에서 그의 커리어를 보면 테임즈나 로하스와 같은 성공적인 KBO 리그 외국인 선수들의 발자취를 따를 가능성이 크다고 전문가들은 입을 모읍니다. 몬카다의 영입 가능성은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3년간의 검증된 활약을 보여준 소크라테스와 재계약을 유지하는 것이 더 안전한 선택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또 다른 팬들은 몬카다라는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기아는 만약 네일과의 재계약이 실패한다면 몬카다 영입을 최우선 목표로 삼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심작 단장은 몬카다의 계약에 성공한다면 기아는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할 것이라고 밝히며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그는 몬카다가 기아 타선에 합류한다면 팀의 전력이 크게 강화될 것이라며 팀이 디펜딩 챔피언으로서 내년 시즌에도 압도적인 성적을 거둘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몬카다가 만약 기아에 합류하게 된다면 그의 타격력과 수비 능력은 기아뿐만 아니라 리그 전체에 파급력을 미칠 것입니다. 한편 소크라테스의 입지는 불투명해졌습니다. 그는 지난 3년간 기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팀의 성적에 기여했지만 몬카다라는 대형 매물이 등장하면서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기아는 좋은 용병을 구하지 못할 경우 재계약을 고려하겠다고 밝혔지만 몬카다의 등장으로 이 계획은 재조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몬카다는 쿠바산 특유의 파워와 빠른 배트 스피드를 자랑하는 선수로 메이저리그에서도 280의 타율과 25대 30홈런의 특급 성적을 낼 수 있는 선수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그가 KBO 리그에 합류한다면 그가 보여줄 성과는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KBO는 MLB에 비해 투수들의 구속과 제구가 비교적 떨어지며 리그 전반의 수준도 다소 낮습니다. 따라서 몬카다의 타격 능력과 운동신경은 KBO에서 더욱 두각을 나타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몬카다는 자신의 폭발적인 타격과 주력을 활용해 KBO 투수들을 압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의 장타력은 리그를 대표하는 홈런 타자들 사이에서도 돋보일 가능성이 높으며 빠른 주루 능력은 도루 및 베이스 러닝에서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또한 메이저리그에서 다져진 수비 능력과 경험은 KBO 팀들에게 귀중한 자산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다이내믹한 플레이와 경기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능력에 열광할 것이며 KBO 리그는 몬카다의 합류로 한층 더 활기를 띨 전망입니다. 한편 2025년 FA 시장의 개막과 함께 기아 타이거즈가 리그 최고의 우완 필승조 투수 장현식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지만 그의 이적이 점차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6일 시작된 이번 FA 시장은 이미 다양한 선수들의 이적과 잔류 소식으로 뜨겁습니다.
KT 우규민의 잔류와 유격수 심우준의 한화 이적, 우완 12승 투수 엄상백의 한화행, 허경민의 KT 이적 등 굵직한 이동이 이어지는 가운데 장현식의 거취 역시 KBO 리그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기아 구단은 장현식의 잔류를 위해 물밑에서 치열한 협상을 진행했으나 그의 몸값이 예상보다 높아지면서 이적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구단 홍보팀 관계자는 현재 구단은 장현식 선수의 에이전트 측과 접촉해 협상 중이지만 예상을 크게 웃도는 조건들이 제시되면서 이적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FA 시장에는 장현식을 비롯해 SSG 랜더스 홀드왕 노경은, 롯데 자이언츠에서 마무리 투수로 활약한 김원중, 12홀드를 기록한 구승민 등이 불펜 강화에 목마른 팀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수도권의 LG 트윈스는 불펜 보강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고우석의 복귀가 1년 더 연기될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장현식이 그 빈자리를 채울 수 있는 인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또한 불펜 보강을 위해 장현식에 적극적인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LG와 함께 몸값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방 구단 중에서는 불펜 약점을 드러내며 한국 시리즈 준우승에 그친 삼성 라이온즈가 장현식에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성은 한국 시리즈에서 장현식의 위력을 직접 경험한 만큼 젊고 유능한 불펜 투수의 영입을 통해 전력을 보강하려고 있습니다. 롯데 자이언츠 역시 김원중과 구승민의 잔류 여부에 따라 장현식 영입에 나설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내년 리그 정상 자리를 수성하기 위해 장현식의 잔류가 필수적이었다는 보도와 함께 LG, 삼성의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면서 기아가 무리하게 장현식을 붙잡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FA 시장에서 장현식의 이적이 기정사실로 굳어지는 가운데 과연 LG 트윈스와 삼성 라이온즈 중 어느 팀이 그를 품에 안고 내년 시즌 불펜 전력을 강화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MLB 970억 괴물타자 한국행 가능성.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